네, 안녕하세요. 백두산 금융연구소의 백두산입니다. 어, 한국 정부가 왜 더 돈을 풀어야 되느냐에 관해서 좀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와 관련돼서 저는 이제 원래 좀 재정적자를 좀 더 갖고 가야 되는데 우리나라는 너무 좀, 너무 좀, 어, 너무 좀 긴축 정책을 쓴다라는 생각을 좀 평상시부터 하고는 있었거든요. 근데 마침 그 한 달쯤 전에 문 대통령이 이런 얘기를 하긴 했죠. 어, 문 대통령이 그 우리나라도 좀 재정 적자를 좀 더 갖고 가자, 경기부양책을 좀 더 쓰자, 이런 얘기를 하면서 이런 식으로 공격적인 기사가 좀 나기도 했었습니다. 어, 그래서 자, 한국 정부가 돈을 더 풀어도 되는 이유를 좀 간단하게 설명을 해볼게요. 자, 먼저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그 재정 적자를 더 갖고 가도 될 만큼 여유가 있습니다. 왜 그러냐면요, 이거 보시면 돼요. 여기 제가 표시해놨죠? 삼십육 퍼센트라고요. 이게 뭐냐면 지디피 대비해서 정부 재정 적자가 얼마나 되는가, 정부 부채 비율이 얼마나 되는가를 이제 나타낸 건데, 이 지디피 순으로 일단 나라를 쭉 분류한 거고요. 어, 그 중에 이 부분 보시면 되겠습니다. 부채 부분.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현재 삼십육 퍼센트예요. 예, 삼십육 퍼센트인데 사십 퍼센트가 되지 않죠. 어, 우리나라보다 잘 사는 나라들, 위에 있는 나라들 봅시다. 미국 백 퍼센트, 유럽 연합 팔십오 퍼센트, 중국 사십칠 퍼센트, 일본 이백오십 퍼센트, 독일 육십 퍼센트, 어, 연합왕국이면은 영국이죠. 영국이 팔십사 퍼센트, 인도가 육십팔 퍼센트, 프랑스가 뭐 구십팔 퍼센트. 우리나라보다 사이즈가 크면서 부채 비율이 낮은 나라는 러시아밖에 없습니다. 그죠? 러시아밖에 없어요. 상대적으로 이 사십 퍼센트라는 수치는 굉장히 양호한 수치입니다. 이렇게 봤을 때요. 이게 사십 퍼센트라는 게 굉장히 양호하다. 요 비율이 낮으면 낮을수록 양호하다는 얘기가 뭐냐면은 이 지디피 대비해서 정부 재정 적자 비율이, 정부 재정 적자 비중이 얼마나 되냐가 요 퍼센트인데, 지디피라는 건 한 나라가 벌어들이는 이익이죠. 그죠? 이익이라 생각할 수 있겠죠. 어, 이익 대비해서 빚을 얼마나 대고, 빚을 얼마나 지고 있냐에 관한 게 요 숫자이기 때문에 이 부분이, 이 숫자가 크면 클수록 상환 능력에는 조금 의심을 받게 될 겁니다. 근데 우리나라는 사실 굉장히 그런 검소한 편이죠. 백 원을 벌어서 삼십육 원 빚을 지고 있다. 뭐 물론 이렇게 얘기를 할 수는 없지만 거의 뭐 이렇게 표현해도 될 정도로 건전하다고 얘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. 어, 우리나라가 건전한 것들은 좀 뭐 그죠? 기업들이, 기업들이 괜찮은 기업들이 많지 않습니까? 예를 들면 뭐 삼성전자, 현대차, 어, 뭐 포스코. 사실 뭐 옛날에 비해서 실적이 좀 안 좋아서 그렇지 어쨌든 계속 꾸준히 흑자 내고 있고 뭐 잘 나가고 있죠. 그렇기 때문에 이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어쨌든 뭐 그런 기업들을 보나 아니면은 뭐 이런 부채 비율들을 보나, 어, 상환 능력에 관한 의심을 품을, 어, 그런 가치가 없습니다.
뭐 조금 포커스가 다른 얘기인지 모르겠지만은 여러분들 투자자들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. 부실한 나라에 투자하지 않겠죠? 그죠? 근데 요즘 우리나라에서 그 증권사들이 추천하는 주식들이 어느 나라 주식입니까? 주로 이제 미국, 뭐 아니면 중국, 브라질, 인도, 베트남 이런 나라들 주식 사라고 하지 않습니까? 그죠? 참고로 걔네들 한번 재정적자 비중을 한번 볼까요? 어, 미국 백 퍼센트 넘죠? 우리나라보다 많고요. 중국 사십칠 퍼센트 우리나라보다 많고, 브라질, 음, 브라질 칠십칠 퍼센트입니다. 좀 많죠? 인도, 인도는 육십팔 퍼센트예요. 그리고 베트남, 베트남, 베트남 어디 있을까? 베트남 여기 있네요. 베트남 오십칠 퍼센트입니다. 어, 이 우리나라가 삼십육 퍼센트죠. 근데도 불구하고, 어, 사실 증권사들에서 이렇게 해외 주식 사라고 하는 거 보면은 우리나라보다 다 부채 비율 높은 나라인데, 어, 사라고 하는 거 보면, 그죠? 제가 봤을 땐 별 문제 없는 것 같아요. 그죠? 아무튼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이유, 우리나라가, 어, 한국 정부가 더 돈을, 우리나라가 더 돈을 풀어야 되는 두 번째 이유, 요거는 이제 좀 국내 사정과 좀 연관이 있습니다. 이거는 뭐 이런 자료가 필요 없고요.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이제 특징적인 게, 어, 대기업이 잘 살고, 어, 그리고 가계가 잘 못 산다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. 대기업이 돈을 잘 벌어오는데요. 분배 과정에 문제가 있는 거죠. 자, 대기업, 삼성전자, 현대차, 포, 뭐 포스코 이런 애들 돈 잘 벌어오는데, 문제는 자, 가만히 생각을 해보자고요. 대기업이 돈을 잘 벌 뿐이지 그 돈 잘 번 게 국내 내수 경제로 쏟아져서 그 걔네들이 돈 번 게 내수로 쏟아져 들어오진 않지 않습니까? 그죠? 자, 왜 그러냐면은 그 우리나라 한국 사람들이 부동산만 좋아하고 주식을 안 좋아해서 그렇습니다. 기본적으로 어떤 기업들의 이익을 우리가 분배받으려면은 방법이 두 가지가 있겠죠. 하나는 그 회사 취직해서 일하는 방법, 또 하나는 그 회사 주식을 사서 그 회사에 투자하는 방법이 있는데, 어, 아시다시피 뭐 고용은 거의 일어나지 않고, 어, 근데 사람들이 부동산만 좋아하다 보니까 주식을 안 사죠. 그러다 보니까 안타깝게도 대기업 내에 현금만 쌓이고 대기업이 번 돈은 내수로 들어오진 않는단 말입니다. 어, 그래서 그래요. 그래서 이 빈부격차라든가 이런 좀 가계 쪽이 굉장히 어렵습니다. 우리나라는 정부하고 기업이 굉장히 좋은데 가계가 굉장히 부실해요. 그래서 어떻게 되겠습니까? 일단 돈 많은 거는 가계는 돈이 없고 정부하고 기업이 돈이 많죠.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가 좀 내수 경제가 살아나려면은 대기업이, 대기업 보고 내수에다 돈 쓰라고 할 수는 없잖아요. 그죠? 돈 쓸 데 없는데 사기업한테 어디다 대고 투자를 하라고 막 강요를 합니까? 그런 건 못하고, 어, 그러려면 정부가 나서야 됩니다. 그래서 정부가, 어, 정부가 그, 정부가 가계 쪽에다가 조금 좀 도움을 줘야 그나마 뭐 내수 경제가 좀 풀릴 수가 있겠죠.
이거예요. 그래서 그래요. 어, 이 두 가지 이유입니다. 자, 먼저 한국, 어, 일 번, 일 번 이유 말씀드렸죠. 현재 한국 경제 상태가 너무나 양호하고요. 부채가 현재 너무 적어요. 부채가 삼십육 퍼센트밖에 안 되고, 어, 우리보다 사이즈 큰 나라들 중에서 우리나라보다 건전한 나라는 러시아밖에 없는 상황이죠. 우리나라 그리고 상환 능력 좋다고 했죠. 뭐 대기업들 돈 잘 벌고 있으니까 문제 없는데, 근데 어쨌든 문제는 우리나라 그 내수가 잘 안 돌고 있기 때문에 내수를 살리기 위해서라도 좀 어떠한 좀 재정 적자 정책이 좀 필요하다라는 얘기입니다. 이유는 두 가지예요. 간단합니다. 근데 일단 문제는요, 문제는 여기서 뭐 제가 너무나 많이 뭐 재정 적자를 갖고 가자는 건 아니고 적당히 해야 돼요. 근데 문제는 그 적당히가 어디인지는 그건 이제 뭐 정치적 판단이나 이런 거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습니다. 재정 적자가 너무 많아지면 어떻게 되냐면은, 일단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가계에 지금 부채가 상당히 많죠. 어, 그러다 보니까 분명히 이 가계부채 위기가 언젠가 터질 거예요. 그러면은 이 가계들을 결국 나중에 정부가 도와줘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? 정부가 숨쉴 여유가 있어야겠죠. 나중에 가계 위기가 터졌을 때 가계 부채가 그대로 정부 부채로 이전되게 될 겁니다. 그래서 이 정부에서는 조금 그 가계 부채에 대한 쇼크를 받아낼 수 있는 그런 여유가 좀 필요해요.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는 재정 적자 너무 많이 갖고 가면 안 되고, 또 하나 재정 적자를 너무 많이 갖고 가면 안 되는 이유는 너무 재정 적자 많이 갖고 가면은 우리나라는 환율이 박살이 나게 돼 있습니다. 그래서 금융위기가 오게 돼 있어요. 어, 그래서 우리나라의 재정 적자가 과하게 문제가 될 때는 언제냐면요, 환율이 막 올라요. 천백 원, 천이백 원, 천삼백 원, 천사백 원 막 오르는데, 환율이 오르는 이유가 한국 재정 적자로 인해서 환율이 오른다라고 하면 그때는 진짜, 어, 우리나라가 감당할 수 없을 만큼 정부가 빚을 많이 지고 있는 상황이 바로 그때가 될 겁니다. 어, 이건 약간 좀 논의 얘기인데, 어쨌든 그러면 지금 이제 정부가, 어, 재정 적자를 펴긴 펼 건데 그럼 어디다 돈을 써야 되냐? 솔직히 그 부분은 좀 그죠? 정치적인 문제이기 때문에 저는 몰라요. 어, 다 각자 여러분들 생각이 있으실 겁니다. 하지만 뭐 확실히 드릴 수 있는 말씀, 확실히 하나 드릴 수 있는 말은요, 뭐냐면은 그 정부가 돈을 엄한 데다 써도 어쨌든 재정 그 어쨌든 경기 부양의 효과는 나요. 돈을 잘 쓰면은 경기 부양의 효과가 많겠지만 돈을 엄하게 써도, 돈을 이상한 데다 써도 경기 부양의 효과는 낮지만 있어요. 아, 그렇기 때문에 뭐 어디다가 뭐 돈을 써야 되는 이런 얘기는 하지 않겠습니다. 하지만 개인적으로 생각을 말씀드리자면 솔직히 정부에서 예산을 잘 못 쓰기 때문에, 어, 지금 우리가 내고 있는 세금이나 좀 깎아줬으면 하는, 예를 들면 기름값, 기름값에 붙어있는 세금 깎아주면 참 좋겠죠? 뭐 그런 거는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.
아무튼 오늘 그 문재인 대통령이 그 한 달쯤 전에 이런 얘기를 했었어요. 어, 그래서 좀 이런 영상을 하나 찍어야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마침 오늘 어, 좀 생각이 나서 한번 찍어봤습니다. 더 궁금한 거 있으시면 물어보시고요. 어, 리플로 뭐 달아주시면 되겠습니다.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